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KIS 유선카드 단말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KIS 천삼십 모델입니다. 천삼십이라고 쓰여 있죠. 이 모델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하죠. 하얀색이고요. 그래서 어, 많은 종류의 그 가맹점 대표님들이 어, KIS 천삼십 모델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일단 깨끗하기 때문에 설치하게 되면 어, 그 매장에 그 산뜻함을 줄 수 있는 그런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단말기의 그 특징 중에 한 가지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저는 이것을 어, 이 단말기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리면 어, 유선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랜선을 연결해서 사용하죠. 여기 보시면 랜선을 꽂습니다. 이쪽에. 어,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이건 전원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더넷이라고 쓰여 있죠. 이더넷. 이게 랜선입니다. 공유기와 어, 모뎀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사인패드입니다. 핀패드에 연결을 했죠. 어, 이렇게 연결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전원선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옆에 이더넷에 랜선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핀패드에 어, 사인패드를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 케이스, KIS, KIS 천삼십 이 모델이 어, 좀 칭찬할 만한 그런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냐면 어, 이 랜선을 한번 뽑, 빼볼게요. 랜선을 한번 뺐습니다. 그럼 소리가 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랜이라고 되어 있죠. 자, 연결이 이렇게 어, 랜선을 뽑았기 때문에 계속 소리를 합니다. 통신 상태를 확인하라는 거죠. 그죠? 한번 꽂아 볼게요. 다시 이걸 꽂아 볼게요. 소리가 안 날 겁니다. 자, 꽂았습니다. 소리가 안 나죠. 아까 빨간색이었는데 지금은 빨간색이 아닙니다. 그죠? 파란색으로 바뀌었나요? 네. 다시 빼볼까요? 자, 뺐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바뀌면 소리를 내죠. 어, 그래서 이 단말기는 어, 통신 상태를 어, 미리 경고를 해줍니다. 인터넷이 안 되면 경고를 하겠죠. 그러면 영업하기 전에 미리, 어, 카드 단말기 업체에 전화하거나 아니면 인터넷 업체에 전화를 해서 손을 봐야 되겠죠. 그러면 영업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똑똑한 그런 단말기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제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 결제부터 해보기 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상호가 들어가겠죠? 그죠? 가맹점 대표의, 대표님의 상호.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에스는 저희, 어, 카드 단말기 포스티비 사무실의 전화번호입니다. 공칠공 사육팔육 구사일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 시간이 오른쪽에 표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통신 상태, 이 랜이, 어, 빨간색으로 바뀌어 있으면 신호를 보내죠. 띡띡띡띡 신호를 보냅니다. 자, 그러면 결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빨간색이 아니죠. 파란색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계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어요? 현금 영수증 버튼이 있죠. 그 다음에 취소할 수가 있고요. 승인 할 수도 있습니다. 비대면 결제도 할 수가 있겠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을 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살펴보고요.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서명 패드입니다. 서명 패드가 이렇게 옆에 있고요. 자, 서명 패드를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옮겨보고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는요, 이걸로 하죠. 아이스칩으로 결제를 합니다. 아, 그에 앞서서 용지를 한번 바꿔볼까요? 용지는 옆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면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누르면, 밑으로 누르면 이제 커버가 열립니다. 자, 자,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들어 올리면 이렇게, 그죠? 영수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영수증이, 영수증이 이제 다 떨어지면 이 안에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플라스틱을 버리고, 예, 용지를 교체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뜯으시고요. 그 다음에 넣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여기에다가 뭐 끼우려고 하는데 이 검은색 막대기 있죠. 여기에 끼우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끼우지 마세요. 그냥 밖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뺀 다음에, 물론 많이 빼도 되고요. 적게 빼도 돼요. 뺀 다음에 닫아주시면 돼요. 뚜껑을 이렇게.
자, 닫아 주시면 됩니다. 닫을 때는 이 가장자리를 닫으면 이쪽이 닫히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잡아서, 양쪽 끝을 잡아서 눌러줄 수도 있고 아니면 가운데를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시디 화면은 가급적이면 만지지 마세요. 충격이 가해지면 좋진 않겠죠. 자, 가운데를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딱 소리가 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용지가, 백지가, 용지를 딱 세웠을 때 백지가 본인을 바라봐야 됩니다. 글씨는 뒤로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뜯을 때는 이렇게 해서 밑으로, 그리고 비스듬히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하면 안 뜯어져요. 뜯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비스듬히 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뜯어지죠. 자, 용지 교체하는 방법도 배웠고요. 이제 결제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그 사인패드의 그 화면상에서는 번쩍번쩍 하죠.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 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카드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쪽으로 집어넣겠죠. 밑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자, 밑에 집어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은 이천오백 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그리고 이 단말기는, 어, 이 화면, 엘시디 화면이 파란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란색인데다가, 어, 글씨가, 숫자가 또는 글씨가 하얀색이기 때문에 정말 선명하게 보입니다. 눈이 조금 어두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한 그런 엘시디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입력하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출력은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죠. 그러면 출력은, 어, 일 번 키죠. 이렇게. 자, 뜯어야 돼. 뜯을 때는 밑으로 해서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용지가 절단이 됐습니다. 이건 고객용이고요. 두 번째 장은 이게 이제 가맹점용입니다. 가맹점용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이건 첫 번째 용지고요. 자, 계속 삑삑거리죠. 카드를 빼라는 얘기입니다. 빼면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어, 요즘에 뭐 고객들이 그 카드를 놓고 가시는 분들이 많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신호를 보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한 장 결제를 해볼게요. 한 육만 원 이상 결제를 해볼게요. 이거 아시죠? 어, 결제 금액이 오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요. 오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어, 모든 게 일시불이고 고객님이 뭐 사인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고객님이, 어, 고객님에게 고객님 몇 개월 내드릴까요? 여쭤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인을 직접 고객이 여기에다가 사인패드에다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들 그 사인패드에 결제해 보신 적 있으시죠? 자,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오만 오천 원. 그리고 결제를 할 때는 이 아이스칩 있죠? 이 아이스칩이 위로 가게 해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선명하게 나타나죠? 육만 사천 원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할부 결수말이, 아, 할부 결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일시불이면 그냥 입력 버튼을 누르면 되겠고요. 삼 개월이면 삼을 누른 다음에, 그죠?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서명해야 되겠죠. 서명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때 고객은 서명을 이렇게 할 겁니다. 그죠? 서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용지가 나오겠죠. 이렇게. 자, 첫 번째 장은 고객용 거고요. 자, 두 번째 장은 가맹점용에서 가맹점이죠. 가맹점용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일단 뜯어볼게요. 시끄러우니까요. 이렇게 차이가 있죠. 어떤 차이가 보이시나요? 여기 이쪽은 오른쪽에 있는 영수증에는 전표에는 어, 고객의 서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없죠. 예. 가맹점용에는 이렇게 서명이 들어갑니다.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요. 어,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보통 돈이 언제 들어가는지 말씀을 좀 드리면 돈이 이틀 후에 들어갑니다. 토요일, 일요일 다 빼야 되겠죠. 이틀 후에 돈이 입금이 됩니다. 그 점을 미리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이제 취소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취소는 취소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취소가 여기 있죠. 자, 취소 버튼을 눌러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음, 직전 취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용 취소가 있죠. 그죠? 직전 취소는 말 그대로, 직전 취소는 말 그대로 어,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직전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직전 취소인데요. 이 두 개의 영수증에서 어떤 게 직전인가요? 마지막에 결제한 거죠. 바로 육만 오천 원이, 어, 육만 사천 원짜리죠. 이게 마지막에 결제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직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취소, 직전 취소 일 번. 금액 나오죠? 자, 승인 번호고요. 승인이라는 말은 승인 번호입니다. 그 다음에 금액은 육만 사천 원이고 일자는 이십삼 년 유월 사일 날 결제를 했습니다. 일 번 진행하면 되겠죠? 서명해 주십시오. 멘트가 나왔습니다. 서명하면 되겠죠? 고객님이 이렇게 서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뜯고요. 또 한 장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자, 나왔죠. 여기 보시면 육만 사천 원이라고 취소가 됐죠. 자, 나머지 한 장 있죠. 어떤 건가요? 바로 그렇죠. 어, 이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이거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먼저 취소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취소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직전 취소는 방금 했죠. 그러니까 없죠. 직전 취소 불가입니다. 취소 다시 눌러볼게요. 이 번이겠죠? 마지막에 결제한 게 아니죠. 그 전에 결제한 건 신용에서 합니다. 자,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를 넣어줘야 되겠죠? 다시 카드를 넣어줘 볼게요. 자, 아이고. 자, 카드를 넣습니다. 아, 다시. 자, 카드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눌러야 되나요? 금액이죠? 이천삼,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자, 회원용 전표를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 일 번. 그러면 취소가 됐습니다. 그죠? 이천오백 원. 어, 취소가 아니네요. 이게 결제가 됐는데요? 그죠? 아, 결-, 어쩐지 이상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취소를, 제가 취소한 게 아니고 승인을 냈네요. 죄송합니다. 자, 방금 결제한 이천오백 원짜리 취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취소 버튼 누른 다음에 직전입니다. 일 번. 아, 죄송합니다. 취소 누른 다음에 일 번. 자, 이천오백 원 맞죠? 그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일 번 진행. 자, 출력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천오백 원이 취소가 됐죠. 두 장이 나옵니다. 한 장은 고객용, 한 장은 가맹점용입니다. 자, 다시 이거 하려고 했는데, 그죠? 이천오백 원짜리 이거 취소하려고 했는데. 자, 취소 눌러볼게요. 신용이죠. 그죠? 이 번. 카드를 읽혀주세요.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래 맞죠? 그죠? 카드를 넣으면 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키스 정보통신 카드 단말기 키스 천삼십은요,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어, 그 카드를 결제한 내역들을 목록을 이렇게 띄웁니다. 그죠? 카드를 집어넣으면 이 카드 결제 내역들을 띄워요. 아시겠죠? 굉장히 편리합니다. 취소. 이 번이죠. 카드를 읽혀주세요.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드 번호가 나와, 카드 번호 표시가 되어 있고 금액은 이천오백 원, 승인번호 나와 있죠. 승인번호는 여기 나와 있을 겁니다. 승인번호가 여기, 여기 나와 있죠. 사오공공입니다. 사오공공 맞죠? 끝자리가. 일 번 진행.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진행. 입력키죠? 입력키. 그럼 취소가 되겠죠. 출력하시겠습니까? 출력. 일 번. 이렇게 취소를 하는 거예요. 자, 취소가 됐습니다. 음, 직전 취소도 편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를 취소할 때도 정말 편리한, 어, 단말기입니다. 일단 카드를 집어넣으면, 어, 카드를 딱 집어넣었을 때 그 카드의 어떤 결제 내역들을 모조리 불러옵니다. 그러면 그, 그 리스트 중에서 취소하려고 하는 목록을 취소하면 되겠죠. 정말 편리한, 예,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현금 영수증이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한번 눌러볼까요? 현금이라고 쓰여 있죠. 삼 번 후에 눌러볼게요. 이거죠. 그럼 이렇게, 어, 현금 거래라고 해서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고요. 이 번은 사업자 지출증빙입니다. 어, 현금 영수증은요, 어느 때 그 발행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 어, 현금으로 계산하신 분들 중에서 현금으로 계산하신 분들 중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할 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물어봐야 되겠죠. 고객님, 어, 현금 영수증 소비자 소득공제로 해드릴까요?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해드릴까요? 라고 하면 고객님이 말을 할 겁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로 해주세요. 그러면 일 번. 자, 여기에 이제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말씀을 드리면 소비자 소득공제는 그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나 주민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면 되겠고요. 사업자 지출증빙 같은 경우는 고객, 그 고객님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을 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직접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로 해볼게요. 일 번. 자, 카드를 읽히거나 뭐 이렇게 이런 멘트가 나와 있죠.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님의 스마트폰 번호를 눌러서 이렇게 그죠? 물론 여기에다가 이렇게 고객이 직접 서명을, 아 뭐죠? 고객이 보통 어, 본인의 어, 스마트폰 번호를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직접 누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백 원 해볼까요? 거래 금액을 확인해 주세요. 예. 자, 이렇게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됐습니다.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됐죠. 이렇게 현금 영수증은 한 장만 나오게끔 세팅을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이미 현금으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자, 현금 영수증 한번 취소 한번 해볼까요? 음, 현금 영수증 취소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어떻게 발행을 했나요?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그리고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죠. 물론 중간에는 어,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엑스엑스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액, 거래일시 나와 있고, 며칠 날 했나요? 유월 사일 날 했네요. 십오 시 사십칠 분 이십육 초입니다. 금액 오백 원, 그 다음에 승인번호가 나와 있죠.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업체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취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취소는 현금 영수증 취소할 때는 현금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어, 여기 오 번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죠. 오 번. 자, 소득공제였죠? 그죠? 일 번이죠. 자, 이때 다시 고객이 직접 여기에다가 사인패드에다가 이쪽 사인패드에다가요, 본인의 스마트폰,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고객님에게 여쭤봐서 여기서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거래 취소죠. 일 번. 자, 원거래 승인번호를 누르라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승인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승인번호는 아홉 자리예요. 그죠? 공구 오공삼 공구오공삼 칠삼사공 이렇게 유월 사일 날 맞죠? 만약에 어제 했으면 정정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삼 일로 정정. 그 발행한 날짜가 언제냐 이 말이죠. 소득공제 당초 매출일이 언제냐. 거래 금액은 오백 원입니다. 자, 확인해 보시고요. 맞으면 예, 영 번. 그럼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도 한번 취소를 해봤습니다. 그죠? 자, 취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삼성페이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볼까요? 삼성페이. 삼성페이도 중요한 거래 중에 하나죠. 그래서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페이는 이렇게 스마트폰에다가 카드를 넣어서 어, 다니는 분들이 주로 결제하는 플랫폼입니다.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떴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뒷면을요, 여기에다 갖다 댑니다. 이쪽에다가. 자, 보세요. 대볼게요. 옆에 대봅니다. 이렇게. 자, 금액 누르고 뜨죠? 이천오백팔십 원 해볼게요. 자, 일 번 출력키. 결제가 됐죠? 이천오백 원 결제가 됐습니다. 첫 번째 장은 고객용이고 두 번째 장 나오는 것은 가맹점용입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이 카드 결제한 내역이 내 통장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카드 결제를 했으면 보통 하루나 이틀 후에 통장, 아, 이틀이죠, 이틀. 이틀 후에 통장에 돈이 들어갑니다. 물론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제외를 하고요. 자, 취소 한번 해봐야 되겠죠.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건가요? 자, 직전 취소죠. 지금 마지막에 결제한 거니까요. 일 번. 자, 일 번 진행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뭐 취소가 될 겁니다. 일 번 출력키. 이렇게. 어, 직전 취소 같은 경우는요, 카드를 넣을 필요가 없죠. 취소할 때. 그런데 그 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반드시 카드를 투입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키스 일삼이공, 일공삼공입니다. 키스 모델이고요. 여기 보시면 일공삼공 모델. 그리고 제가 칭찬했던 게 바로 랜입니다. 통신이 안 되면 소리를 합니다, 얘가. 그죠? 그러니까 어, 미리 점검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어, 조치를 취해달라. 그런 시그널을 계속해서 보냅니다, 얘는. 자, 지금까지 키스 일공삼공 모델에 대해서 사용 방법을 살펴보았고요. 이 모델은 모든 가맹점 대표님들이 좋아하기에, 어, 좋아할 만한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렇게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정말 하얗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단말기를 선호로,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카드를 집어넣, 집어넣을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는요, 어, 신규 오픈 매장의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제가 직접 방문해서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카드 단말기를 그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궁금한 사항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죠? 뭐 카드 수수료는 몇 프로고, 그 다음에 카드 단말기 설치 시에 필요한 서류는 어떻게 되고, 설치 비용은 얼마이고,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은 어떻게 하고 등등등 정말 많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